이번 아시안컵에서 단연코 우승 일 순위라고 하면 한국과 일본이라고 할 수가 있겠고, 그리고 한국과 일본 축구가 서로 워낙에 rivalry가 강하기도 하지만 수준 자체가 매우 많이 올라왔기 때문에 세계 축구의 수준에 근접해 있다는 평가를 받고 있죠. 그리고 사실은 웬만한 남미나 유럽 팀들보다도 스쿼드가 좋고요. 경기력적인 측면에서도 좋을 때가 많아요. 그래서 결국에는 이번 아시안컵에서 한국과 일본이 만나게 된다면 결승전이 될 것이 유력하지만, 두 팀이 만났을 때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서로의 축구사에서 황금세대라고 불릴 만한 스쿼드다 보니까 어떤 팀이 더 강할까? 라는 이제 주제로 이야기가 많이 나오고 있죠. 그런데 여기서 이제 스쿼드적인 측면과 전술적인 측면, 이 두 가지로 살펴볼 수가 있을 것 같은데요. 일단 스쿼드적인 측면은 몇 번 말씀드리긴 했지만 베스트 일레븐은 한국이 더 강합니다. 이건 너무나도 이제 명확한데, 일단 공격 라인에 손흥민과 황희찬, 토트넘과 울버햄튼에서 뛰는 이 두 명의 선수가 이번 시즌 프리미어리그에서 득점 이 위와 사 위를 달리고 있죠. 이거는 뭐 한국이나 일본 축구사뿐만 아니라 아시아 축구사를 통틀어서도 이러한 적이 없을 정도로 정말 대단한 기록이고요. 여기에 더해서 이강인 선수까지 있잖아요. 그리고 이강인 선수가 지금 파리 생제르맹에서 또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다 보니까 일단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이 세 명의 선수만 놓고 보더라도 일본과 비교해서 선수적인 측면에서는 압도적인 공격의 우위를 가지고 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일본에도 유럽에서 플레이하는 공격수들이 많거든요. 뭐 마에다라던가 뭐 아사노라던가 이토주냐라던가 미토마라던가 쿠보라던가 등등등 좋은 선수들이 많잖아요. 미나미노도 있고요. 도안리츠 등등 모두 다 유럽에서 뛰는 선수들이에요. 그런데 이 선수들이 손흥민과 황희찬 혹은 이강인의 반열까지 올라갔던 선수들이냐? 절대 그렇지가 않죠. 뭐 예를 들면 쿠보나 뭐 이토주냐, 뭐 미토마 이런 선수들은 이강인 선수랑 뭐 엎치락뒤치락 한다 라고 할 수는 있겠지만, 일단 이번 시즌 황희찬 선수보다 좋은 플레이를 보여줬던 선수가 일본에는 없거든요. 경기를 할 때 투입되는 선수들은 아무리 좋은 선수가 많아봐야 열한 명이고, 그리고 공격진에 투입되는 선수는 많아봐야 한 다섯 명에서 네 명, 그리고 뭐 쓰리톱을 쓰면 세 명까지도 되잖아요. 그러니까 주전급 선수들만 생각해 본다면 우리의 공격 라인의 고점이 너무나도 높은 상황입니다. 그리고 뭐 공격 라인뿐만 아니라 중원 라인에도 우리가 이재성이라는 지금 마인츠에서 아주 잘하고 있고, 지난 시즌 분데스리가에서도 아주 큰 호평을 받았던 이재성이 있고요. 그리고 홍현석이나 황인범처럼 유럽 무대에서도 통하는, 그리고 황인범 같은 경우에는 챔피언스리그에서도 잘했죠. 이런 선수들을 우리가 가지고 있어요. 그런데 일본도 중원 라인에 좋은 선수가 많죠. 예를 들면 엔도라던가 레오 하타테라던가 모리타라던가 아니면 뭐 나카무라라던가, 이 선수들이 우리의 미드필더 라인과 비교했을 때 절대 우위에 있다고 볼 수가 없는 스쿼드거든요. 사실 엔도 정도를 제외하면 우리의 미드필더보다 확실히 더 낫다 라고 평가할 수 있을 만한 선수들이 중원 라인에 없기도 해요. 그러니까 이것도 이제 일본이 비슷비슷한 선수는 많은데, 그리고 유럽에서 꾸준히 뛰는 선수들은 많은데 그 고점이 엄청나게 높은 선수들까지는 없다라는 것을 이제 알 수가 있는 부분이죠. 그리고 수비 라인도 일본이 좋은 선수들이 많습니다. 토미야스라던가 이타쿠라코라던가 뭐 이토 히로키라던가 일단 유럽의 주요 리그에서 뛰는 선수들이 세 명이 있죠. 그런데 우리는 기본적으로 김민재라는 압도적인 선수가 있죠. 뭐 최근에 키커즈에서 이토 히로키가 김민재보다 더 높은 티어에 올라가 있어요, 전반기에. 그런데 그렇다고 해서 이토 히로키가 김민재보다 잘한다고 이야기하는 사람은 당연히 없을 거니까 일단 김민재보다 잘하는 수비수는 뭐 아시아뿐만 아니라 유럽에서도 없기 때문에 그 정도로 김민재는 압도적인 선수고요. 선수의 고점만 따지면 뭐 김민재를 따라올 수 있는 선수는 없습니다. 다만 여기서는 우리의 수비 라인이 일본보다 다소 떨어진다는 것은 인정을 해야 되는 게, 당연히 수비를 할 때 한 명의 선수로만 수비를 하진 않잖아요. 그러니까 이제 김민재 옆에 어떤 선수들이 있느냐, 이런 게 참 중요한 건데, 일본은 일단 매우 균등한 선수들이 많이 위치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이 수비 라인에 대부분의 선수들이 비슷비슷한 수준, 그리고 유럽에서 어쨌든 통하고 있는 선수들로 구성이 돼 있어요. 그런데 우리 같은 경우에는 김민재를 제외하면, 물론 이제 옆에 있는 정승현이나 다른 선수들도 다 괜찮지만 아무래도 유럽 무대의 경험이 있는 선수가 없기도 하고요. 그리고 일본보다 세계 무대에서 통할 만한 실력을 가진 선수가 부족한 건 사실이죠. 그런데 뭐 그렇다고 해서 수비 라인이 엄청나게 밀릴 정도의 뭐 수준 차이가 나는 건 아니거든요. 그리고 골키퍼 같은 경우에는 유럽에 임대를 가서 뛰고 있는 스즈키 자이온이 있긴 하지만 이 선수가 뭐 김승규나 조현우 선수보다 뭐 엄청나게 좋은 골키퍼라고 또 볼 수는 없으니까 골키퍼도 약간 비슷한 수준이거든요. 그러니까 일본이 전체적으로 이제 고점이 높은 선수들은 없지만 비슷비슷한 선수들이 많아서 스쿼드적인 안정감이 구축이 되어 있는 상태고요. 그리고 우리 같은 경우에는 베스트 십일이 김민재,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뭐 이재성, 황인범 등등등 이 유럽파들이 유럽 내에서 아주 고점을 달리고 있는 선수들이 많기 때문에 베스트 십일으로 경기를 했을 때는 이 선수적인 측면만 보면 우리의 전력이 근소하게 앞서 있다라는 생각이 들기는 하는데, 여기서 이제 우리의 약점은 부상자가 나온다거나 경기에 나올 수 없는 선수가 한 명 빠지면 그러면 이제 스쿼드가 급격하게 약해질 수도 있다는 게 뭐 우리의 단점이기도 하겠죠. 반면에 일본은 평균적인 전력이 강하니까 한두 명의 선수가 빠져도 평균적인 전력을 유지하는 능력이 꽤나 괜찮습니다. 그래서 일본이 지난주에 미토마가 육 주 부상을 당했고요. 물론 이제 미토마가 아시안컵에 참여는 했지만 아시안컵 내내 회복에 집중을 할 거예요. 그리고 나올 수 있는 경기가 거의 마지막 경기 정도가 될 거거든요. 미토마도 있고, 그리고 쿠보도 어제 하필이면 마지막 경기에서 부상을 당했습니다. 대퇴사두근, 그러니까 이 허벅지 앞쪽 부상을 당했거든요. 이 위치가 이강인 선수가 부상을 당했던 위치랑 동일하죠. 어쨌든 뭐 쿠보나 미토마처럼 핵심 선수들이 빠져나갔다고 봐야 되는 건데 이 팀은 이 선수들 대체할 만한 선수, 비슷한 수준의 선수들이 존재를 합니다. 그리고 심지어 미토마나 쿠보가 일본 국가대표팀 내에서 압도적인 영향력을 발휘하는 주전 공격수라고 보기가 힘들어요. 이토준야라던가 도안리츠라던가 뭐 이런 선수들이 로테이션을 돌면서 번갈아 가면서 막 나오고 있거든요. 선수들의 수준이 거의 비슷비슷하니까요. 그래서 이런 것처럼 뭐 쿠보나 미토마가 빠져있는데도 일본의 스쿼드는 거의 비슷한 수준의 선수들이 나올 수가 있다 라는 게 일단 일본의 강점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요. 그리고 전술적인 부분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어떤 점이 있냐면 클린스만 감독 체제에서 우리의 가장 큰 약점이 중앙 미드필더죠. 특히나 손흥민과 조규성이 올라가는 전형을 취하고 있고요. 사실 사 사 이 전형을 쓸 때 중원 라인의 선수가 부족해진다는 건 전형적으로 어쩔 수가 없는 건데, 이때 이강인이나 황희찬 이 두 명의 선수가 안쪽으로 들어오면 사실 미드필더 라인에 보강이 되거든요. 아니면 앞쪽에 있는 손흥민이라던가 조규성이 내려와서 미드필더처럼 좀 많이 도와주면 중원 싸움을 해결할 수가 있죠. 근데 클린스만 감독은 성향 자체가 최전방 투톱도 조금 더 공격적으로 쓰고요. 좌우 측면에 있는 선수들도 넓게 넓게 움직이는 걸 좋아해요. 그러다 보니까 우리가 중원에서의 밸런스가 다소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게 되는 거죠. 일본의 가장 큰 강점 중에 하나는 본인들의 플레이 스타일, 특히나 중원 라인에서 경쟁력을 가지고 중원 싸움에서 이기고 패스를 주고받고 이러한 플레이가 일본의 당연하게도 뭐 강점이잖아요. 그리고 이러한 플레이를 일본이 심지어 잘하죠. 그래서 당장 몇 개월 전에 독일과 만났을 때 독일의 미드필더 라인을 일본이 압도하면서 독일에게 승리를 했거든요. 이제 그런 걸 생각하면 일본의 중원 라인이 오랜 시간 동안 일본이 만들어온 본인들의 플레이, 중원에서 볼을 빼앗기지 않고 패스를 주고받으면서 상대의 압박을 이겨낸다. 이러한 플레이 스타일이 분명히 본인들의 강점으로 이제 자리를 잡고 있는데, 우리는 지금 클린스만 감독 체제에서 하는 축구가 약간 간격이 멀다 보니까 이 중원 라인에 대한 약점이 존재한다 라고 볼 수가 있겠고, 여기에 더해서 우리의 가장 큰 약점 중에 하나는 아무래도 수비 라인에서 이기제 선수의 수비력이 좀 약할 때가 많죠. K리그에서 아주 좋은 왼발 능력을 보여줄 때도 이기제 선수는 공격적으로 올라가서 왼발 킥력을 활용해서 공격을 전개하는 이런 데에 강점이 있었지 수비적인 데에는 강점이 그렇게 많지 않았거든요. 측면 수비에 대한 문제가 있는 건데 일본은 측면 공간을 잘 쓰는 팀 중에 하나입니다. 예를 들면 독일과의 경기에서도 득점할 때를 보면요, 좌우 측면에 넓게 넓게 움직이는 선수들이 있어요. 그러다 보니까 이 독일의 수비 라인이 중앙에 밀집하지 못하고 측면으로 약간 끌려나갈 수밖에 없죠. 그리고 독일의 수비 라인 입장에서는 좌우 측면을 모두 막을 수가 없으니까 약간 애매하게 중앙 지역에 몰려 있으면서 좌우 측면에 넓은 공간들이 생기게 되죠.
그리고 이 공간을 활용해서 일본이 반대편 측면으로 패스를 보내줍니다. 그리고 오른쪽 측면에서 볼을 받는 선수가 이토 주냐거든요. 직선적인 움직임을 잘 가져가는 선수인데 이 측면 공간을 노리다 보니까 쿠보가 이토 주냐보다 주전이 아니에요, 심지어. 그런데 여기서 뒤에 있는 선수들이 이토 주냐가 볼을 받으니까 곧바로 도와주러 달려옵니다. 그래서 순간적으로 일 대 삼의 상황을 측면 지역에서 만드는 거죠. 그러다 보니까 독일의 왼쪽 수비가 슐로터백인데 슐로터백이 이토 주냐를 막으러 안쪽으로 들어올 때 나머지 선수들이 측면으로 돌아뛰게 되고요. 이 공간으로 이토 주냐가 패스를 보내주면서 독일의 측면을 완벽하게 무너뜨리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이 세 명의 선수가 계속 볼을 주고받으면서 측면을 무너뜨리니까 측면 지역에 있었던 슐로터백이 어떤 선수를 막아야 될지 자리를 잘 못 잡고 있는 걸 볼 수가 있죠. 그리고 슐로터백이 측면으로 끌려나갈 때 결국에는 이토 주냐를 막고 있었으니까 측면으로 슐로터백이 끌려나가면서 이토 주냐를 놓치거든요. 그래서 크로스가 이토 주냐에게 올라오고 이토 주냐가 여기서 슈팅을 한 볼이 공격수에게 흘러가면서 공격수의 발을 맞고 득점이 되는 걸 볼 수가 있었습니다. 이런 것처럼 측면 지역을 넓게 넓게 쓰면서 빠른 공격이 일본의 장점인데 이기제 선수의 약간은 느린 발 그리고 부족한 수비력 이런 것들이 일본을 만났을 때 우리의 약점이 될 수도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들고요. 다만 여기서 다행인 건 이기제 선수의 옆쪽에 있는 선수가 바로 김민재 선수라는 거죠. 그러니까 물론 이제 아까 말씀드렸던 것처럼 수비가 혼자서 하는 건 아니지만 김민재가 워낙에 압도적인 수비력을 보여주고 있기 때문에 이기제가 올라갔을 때 이 공간을 김민재가 그 어떤 선수보다 세계에서 가장 잘 커버를 해준다는 거. 이게 우리의 단점을 그래도 보완해주는 역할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일본과 경기를 했을 때 우리가 전술적으로 다소 우위를 가져갈 수 있는 점이 어떤 게 있냐면 일본이 독일과 경기를 할 때는 그리고 월드컵에서는 다소 높은 라인을 유지하면서 역습을 하는 형태였어요. 그래서 일본에서도 우리의 스타일은 볼을 점유하는 건데 왜 강팀하고 만났을 때 약간 역습을 하느냐. 근데 이 역습도 어쨌든 라인이 높으니까 라인을 올리면서 상대가 올라오게끔 만들고 올라왔을 때 높은 지역에서 볼을 끊어내서 역습을 하는 이런 형태거든요. 그리고 워낙에 패스를 주고받는 걸 잘하다 보니까 역습 자체가 날카롭죠. 그런데 일본이 아시안컵에서는 이러한 역습 축구보다는 당연히 볼을 점유하고 높게 올라오는 축구를 하게 될 겁니다. 일본이 기본적으로는 볼을 점유하는 성향이기 때문에 뭐 이건 당연한 일이겠죠. 그런데 여기서 일본이 라인을 올리면서 볼을 점유하면 현재 세계에서 가장 역습을 잘하는 손흥민과 황희찬이 있어요. 뒷공간으로 아주 열심히 뛰어들어가겠죠? 그리고 세계에서도 가장 정확한 왼발을 갖춘 이강인이 있습니다. 그러니까 일본이 올라와서 경기를 할 때 볼을 점유하고 있을 때 볼을 빼앗아서 이강인이 뛰어나가는 손흥민이나 황희찬에게 패스를 뿌려준다면 이 패턴이 사실 일본이 가장 두려워하는 패턴이고요. 가장 까다로워하는 유형이에요. 일본은 오히려 상대가 볼을 점유하면 점유할수록 본인들이 볼을 점유하거나 중원 싸움에서 이길 만한 능력을 갖추고 있으니까 더 경기가 하기 쉬워지고요. 오히려 이렇게 역습의 강점이 있는 선수들이 있는, 예를 들어 손흥민이나 황희찬, 그리고 이강인, 이런 선수들이 있는 팀을 매우 어려워합니다. 그래서 일본의 전술 스타일과 우리 공격진의 스타일상 일본이 우리의 역습 전략에 아주 고전할 가능성이 크다. 그러니까 이게 서로의 약점을 공략할 만한 포인트들이 있는 거죠. 일본 같은 경우에는 우리가 밸런스가 약간 무너지니까 중원에서의 우위, 그리고 이제 측면에서의 빠른 공격, 이런 것들을 노린다면 우리는 일본이 올라왔을 때 우리가 가진 가장 큰 무기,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이 선수들을 활용한 뒷공간 침투. 그래서 이 일본과 한국이 만났을 때는 정말 치열하게 아마 경기를 하게 될 거고요. 그리고 전술적인 부분들을 봐도 서로가 노릴 만한 포인트들이 있어서 누가 이길지가 정말 예측이 되지 않는데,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는 이렇게 비슷한 팀들끼리 경기를 하면 결국에는 결정을 짓는 건 스타 플레이어들이거든요. 근데 그 스타 플레이어들이 수비에서는 김민재, 공격에서는 뭐 손흥민, 황희찬, 이강인, 우리의 스타 플레이어들이 훨씬 더 고점이 높다 보니까 결정을 지어줄 수 있는 선수들이 있다는 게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가능성을 조금 더 높여주는 부분이 아닐까. 그래서 어쨌든 이번 아시안컵에 한국도 그렇고 일본도 그렇고 아마 모든 매체들이 예측하는 결승전 대진이 한국과 일본이거든요. 정상적으로 경기력을 보여주면서 올라오게 된다면 이번 결승전은 매우 재미있는 경기가 되지 않을까 싶네요.